까꿍. <laughs> 왜 여기 있어? 안 추워? 이구 이놈. 기다려. <laughs> 아빠 정리해줄게. 아이고, 거기 뭐 있어? <laughs> 야, 자전거 쓰러지겠다. 먹어요. 그치? 아이고, 미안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렇지. 안 돼. 이놈 새끼 오늘따라 왜 이럴까? 응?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이고. 이렇게 잘 먹을 거면서. 아이고, 아이고. 응? 됐다. 아직 다 했어요? 이놈. 아이고, 이쁘다, 우리 채다. 아, 그치. 휴, 다 됐지? 됐다. <laughs> 망고. <laughs> 웃겨. 내려와요. 마링이. 이리, 이리, 이리. 야, 쫄보들. <laughs> 그치.
동석이, 이게 기분 좋아. <laughs> 기분 좋아. 응?
잘 먹네.
<laughs>
엄청 잘 먹네.
잘 먹어요. 괜찮아. 에휴, 됐다. 고생했다, 우리 애기. <laughs> 밥 먹자, 얘들아. 아이고, 아이고, 이쁘다. 기다려요. 할머니 저기 있고, 밤비. 밥 먹자, 요리. 아지 어디가 밥 먹어야지. 자, 행운이 밥 먹어. 응? 이거 애기들. 천천히 먹어. 웬일로 안 가? 다 먹었어? <laughs> 웬일로 안 가? 응? 다 근데? <laughs> 왜 다 먹었어? 레인씨 다 먹었어요. 레인이 안 가? 여기 있을 거야? 밥 다 먹었는데? 아빠 다리 저려. 아이고 폈네? <laughs> 아이고 다리 저려. 다리 좀 짰나? 참. <laughs> 동석이 왔어? 동석이 되게 잘 먹네? 응? 아이고, 아이고 잘 먹네. 이게 동석 이걸 또 먹어? <laughs> 아. <laughs> 다 했어? 에휴, 밤토리 살찐 것 봐. <laughs> 깜짝 놀랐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응? 놀다 왔어? 기다려봐. 마주쳐서 다행이다. <laughs> 여기서 먹어. 아빠 더 짜줄게. 잠깐만. 일단은 여기가 많이 붓기가 빠졌고 말랑말랑해졌고, 그렇지? 여기도 이렇게 말랑말랑해진 상태. 크기는 줄어들고 있는데 여기서 붙어 있었는데 일단 이만큼의 붓기가 빠졌고, 아휴 참, 이렇게 고름이 나와. <laughs> 아지 잘했네. 자, 밥 먹자. 안녕. <laughs> 기다려봐. <laughs> 얘들아, 밥 먹어. <laughs> 이고.